스타트업의 이슈와 트렌드를 전달합니다. 스타트HUB뉴스. 안녕하세요. 이윤선입니다. 자, 오늘의 소식이에요. 일상이 된 비대면과 택배 대란 등이 겹치면서 물류 스타트업의 성장세가 무섭다고 합니다. 2022 기대되는 물류 스타트업들 한번 확인해 보고요. 착한 경영이 전 세계적인 경영 트렌드가 되면서 창업 생태계에도 이러한 경영을 표방하는 착한 기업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소식 지금 바로 전해드릴게요. 스타트HUB뉴스. 2022 임인년 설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 설 역시 지속되는 감염병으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유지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고향에 방문하는 인구는 감소하더라도 비대면 가속화로 예년과 다름없이 명절 택배 대란은 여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명절 대목마다 일어나는 택배 대란, 스타트업으로 해결해보는 건 어떨까요? 비대면 생활이 일상이 되면서 전자상거래 시장이 빠르게 성장했고 이로 인해 물류 스타트업의 성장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수기나 엑셀, 이메일에 의존했던 이 물류체계 방식을 고도화하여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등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물류 스타트업이 등장하며 물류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이 불고 있는 건데요. 전자상거래 물류에 필요한 모든 IT 시스템을 통합하여 제공하는 물류 IT 스타트업 테크타카를 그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테크타카는요, 자체 플랫폼을 활용해서 여러 IT 시스템을 하나로 연결해 상품 등록부터 주문, 배송까지 이 모든 단계를 데이터로 자동 연결하는 방법으로 시간을 단축한다는 장점을 갖고 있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에요. 도심형 물류 대행도 떠오르는 서비스로 요즘 각광을 좀 받고 있죠. 이륜차로 배달 대행 서비스를 하는 물류 스타트업 바로고가 바로 그것입니다. 소비자가 거주하고 있는 도시 내에서 제품이 소비자에게 전달되기 바로 전 구간을 의미하는 이 라스트 1마일을 해결하고 있어서 꾸준한 수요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이륜차 배송과 함께 주목받고 있는 또 다른 물류 업종이 있죠. 물류를 총괄하고 대행하는 이른바 도심형 fulfillment 서비스가 그것입니다. 국내에서는 브랜디가 도심형 fulfillment의 대표적인 서비스로 자리 잡았는데요. 도심형 fulfillment란 유동인구가 많은 도심에서 소규모 물류센터를 운영하며 배송 서비스까지 총괄하는 서비스로 요즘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물류 로봇 스타트업인 패브릭은 2019년에 세계 최초로 도심 지하시설에 1670제곱미터 규모의 fulfillment 센터를 구축했는데요. 이 센터를 통해 패브릭은 하루 400건 이상의 주문을 처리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이처럼 물류 택배 서비스가 스타트업과 만나면서 도심을 기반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배달부터 물류 창고까지 보다 고도화된 물류 스타트업들의 성장세가 더욱 기대되는 소식이었습니다. 지속 가능 기업이 전 세계적인 화두로 떠오르면서 기업을 유지하기 위한 경영 방침으로 착한 경영을 표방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국내 대기업은 물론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착한 경영이 하나의 트렌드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스타트업 생태계에서도 이러한 방식의 경영을 표방하는 착한 기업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경영 철학은 물론 소비자를 위한 착한 서비스를 지향하는 국내 스타트업들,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도심 속 폐업 및 낙후된 숙박시설을 co-living house로 재생시키는 게릴라즈가 있습니다. Co-living이란 함께와 산다의 합성어로 독립된 공간과 공유하는 공간을 구분해서 이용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공간을 의미합니다. 자, 이러한 co-living 서비스를 활용해서 청년 주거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게릴라즈는 나아가서는 낙후된 숙박시설을 재생시키는 과정에서 발생한 건설 폐기물을 업사이클 프로젝트 굿즈로 제작을 해서 환경과 청년 주거 두 가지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하고 있습니다. 자, 기술을 통해서 소외 없는 디지털 세상을 만드는 스타트업도 있어요. 한국시각장애인협회에 따르면 시각장애인 10명 중 2명만 온라인 쇼핑을 이용할 정도로 이 대부분의 인터넷 쇼핑 플랫폼은 시각 정보를 중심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불편함을 인지한 스타트업 와들은 시각장애인들이 온라인 쇼핑에서 어려움을 겪지 않고 행복한 쇼핑을 경험할 수 있도록 AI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배리어 프리 쇼핑 플랫폼을 개발했습니다. 배리어 프리란 장애인 및 고령자를 위한 사회 약자들의 생활에 지장이 되는 이 물리적인 장애물이나 심리적인 장벽을 없애기 위해 실시하는 운동 혹은 시책을 의미하는데요. 와들의 박지혁 대표는 회사 인턴 생활 중에 만난 시각장애인 동료가 밥을 먹거나 화장실에 가는 등의 반복적인 일상에는 문제가 없었던 반면 스마트폰의 단순한 기능을 사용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고 디지털 격차를 고민하게 됐다며 개발 이유에 대해 밝혔습니다. 자, 이처럼 사회적 약자는 물론이고 주거, 환경 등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스타트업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해 역대급 호황을 누린 창업 생태계. 올해 역시 호황과 더불어서 착한 스타트업들이 더욱 증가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다양한 이슈와 트렌드를 전달합니다. 스타트HUB뉴스 다음 시간에 만나요.